네, 오늘 어, 탈북 미녀 조수아 선생님하고 오늘 같이 할 텐데요. 자, 오늘 제가 아, 뒷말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먼저 직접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제가 오늘 만나 뵙기 전부터 저희 감독님들이랑 스태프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얼굴이 그렇게 작을 수가 없다고.
네.
한국 연예인 저리 가라고 하는데 진짜 작으시네요.
제가 그 어느 프로그램에서 김태희 씨랑 이게 얼굴을 자로 재는 그게 있었는데 그 친구가 십사 점 칠이래요.
아, 맞아. 어.
저는 십이 점 삼이에요.
선생님. <laughs> 어, 어떡해.
이겼어요. 근데 그때는 그때는 그걸 잘 몰라가지고 사실은 엄청 상처받았어요.
저, 저 좀 뒤로 가 있을게요. 응. 왜요?
왜냐하면 북한에는 이설주 얼굴 보세요. 걔가 이십사 점 칠이거든요. 걔가 그냥 보름달처럼 이렇게 달덩이처럼 커야 아들을 잘 낳는다고 해가지고 북한에서는 얼굴 작은 여자가 인기가 없어요.
아, 응, 응. 어. 어, 진짜요?
네.
그러면 김정은은 그런 스타일을 좋아하는 거예요?
엠씨님도 북한 가면 별로 인기 없어요.
아, 선생님하고 같이 있으니까 저 큰데요?
어, 그래도 이거는 북한에서는 미인형에 안 들어갑니다.
아, 진짜요?
축도 못 낍니다.
아, 진짜요? 그럼 좀 통통해야겠네.
네.
살도 있고.
돼지처럼 이렇게 살이 좀 통통해야 돼요.
선생님 진짜 인기 없었겠네요.
저는 진짜 없어요. 어. 부모님이 거지기니까 내가 먹고 산 거지 진짜로 없어요. 어, 진짜 리얼.
아, 그래요?
어. 근데 북한에 있을 때는 육십이 킬로그램 나갔거든요.
어.
여기 위로만 이렇게 가슴 빵빵 얼굴 이렇게 돼지처럼 살쪄가지고 목 해가지고, 근데 목이 좀 길잖아요. 그래서 그나마 좀 보기는 그래도 괜찮았는데 목소리가 좋으니까 그래도 이 얼굴을 안 먹혀요.
응. 응.
진짜 안 먹혀요. 어.
아, 그러면 집에서 이제 고위층이었잖아요. 좀 살 좀 찌우려고 노력은 안 했어요?
네.
결혼도 잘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거기는 여자는 좀 살이 찌고 통통해야 시집을 잘 간다는 약간 그런 게 있어서 여기처럼 다이어트 개념이 없어요.
아, 무조건 찌우는 게 낫겠네요.
근데 워낙 다 빼빼 말랐잖아요.
못 먹어서?
못 먹어서.
어.
부잣집 애들은 그래도 잘 처먹으니까. 아, 미안해요. <laughs> 죄송해요. 감독님 동지 편집 좀 해주시라요. 그래서 좀 잘 먹으니까 얼굴이 좀 이렇게 통통하고, 그래서 사실 북한 여성들 속에서도 이렇게 얼굴이 작은 여성들은 인기가 없어요. 진짜 없어요.
한국 와서, 여기 와서는 인기 좀 많아지셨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보는 사람마다 얼굴 작다는데 그게 너무 스트레스 받았어요.
아, 처음에는?
진짜. 네. 아, 얼굴 진짜 작네요. 어, 요만하네요.
어.
심지어 유재석 씨 대놓고 막 이렇게 하지. 강호동 씨 그잖아요. 어, 저 선생님 이렇게 하는데 진짜 싸대기를 달리고 싶었어요. 지금.
아, 그때 생각 때문에?
너, 그러니까 너무 작다는 얘기를 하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았어요. 진짜로.
어, 지금 기분 좋죠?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엄청 좋은 거예요.
근데 너무 얘기를 하니까 환자분들도 들어오시게 되면 어머, 선생님 진짜 티비보다 얼굴 진짜 작네 이런데 작은가?
맞아. 어.
그래도 약간 좀 살쪘다는 얘기를 좀 듣고 싶고 얼굴 좀 크네요 이런 얘기 듣고 싶은데 그러면 남자들 얘기하면 좀 기분은 좋습니다.
아. <laughs> 어, 고위층이면은 이제 사실 북한에서는 잘 먹고 잘 살고 어쨌든 괜찮잖아요. 먹고 사는데 지장 없고.
그렇죠. 예.
근데 탈북을 결심하기까지가 좀.
진짜 불평불만이 없는 삶이었어요. 오빠만 셋이다 보니까 맨날 그냥 하는 짓거리가 그냥 복싱하고 발차기하고 태권도하고 어릴 때부터. 그래서 그냥 산에 올라가도 오줌을 싸도 나는 앉아 싸는 것보단 서서 싸는 걸 연습을 많이 했고, 나무꼬치 하나 끼워다 놓고 여기다 놓고 정말 그 정도로 남자가 되고 싶었어요. 나는 내 몸에는 여자의 피가 흐르는 게 싫었어요.
어, 어.
진짜로. 나는 남자가 더 좋았고 오빠 애들이 그 가서 이렇게 쉬하게 되면 가서 보고 달라와?
음.
어, 신기하네? 그거 뚝 떼서 나한테 붙여주면 안 돼? 이럴 정도로 정말로 이게 약간 성향 자체가 천상 여자보다는 약간 남자에 가까운 에너지고 남자에 가까운 약간 엔돌핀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지붕에서 뛰어내려도 나는 낙하산이다 이렇게 하고 뛰어내리고 어린 나이에도 이제 정말 여자기 때문에 이렇게 머리를 뭐 묶어주고 머리를 묶어주고 무슨 핀을 달아주고 이럴 때만 목소리는 예쁘잖아요.
아.
여자 같으니까. 나머지는 다 남자예요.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말을 해도 항상 배에 힘을 딱 주고 장군님을 위하여 결사옹위 총폭탄 이런 것만 하다 보니까 부연동화 할 때만 우리 장군님은 항상 현지 지도의 길에서 배가 많이 고팠을 것입니다.
음. 어!
이렇게만 하고 나머지는 나는 이게 우렁찬 소리를 할 때마다 나는 그게 더 맞는 것 같아. 그러니까 오빠들이 무슨 얘기를 하면 좋아야 저거 좀 보자. 오빠 동지 지금 뭐라고 있니요? 이렇게 오빠 나는 그게 아닌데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늘 그러니까 목소리가 배때기에서부터 그러니까 항상 훈련이 그거였어요.
어.
배때기 힘 빼라, 배때기 힘 빼라, 더 더 하면 한가 조국을 위하여 우리는 응, 힘이, 힘이 들어가면은 한가 조국을 위하여 이렇게 되잖아요.
아, 그 힘 뺀 거? 당과. <laughs>
근데 힘을 빼면서 빼면서 올라가야 되니까 그래서 이 호흡법을 항상 힘 빼는 연습을 많이 했던 거예요.
어.
그러다 보니까 약간 고위층에서 자랄 때도 외국인 사절단 오게 되면 꽃다발 전해주는 예쁜 처녀였어요.
어. 음.
이렇게 하면서 그러니까
아, 아, 그때도 연기 썼어야 되네, 그러면.
그러니까 그때는 항상 이렇게 북한 아이들은 항상 이렇게 가짜 웃음 많이 되잖아요.
어.
경애하는 아버지 김일성 장군님께서는 천구백십이 년 십이월 이십사일 만경대 고향집에서 탄생하셨습니다.
아니, 그걸 학교에서 계속 배워요?
진짜로 계속 예. 이거를 진짜 진심으로 한국 사람들 보면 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북한 아이들은 어릴 때부터 이거를 항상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거를 계속 입도 가짜 웃음을 그러니까 그 감자 감자 황감자 대홍단 감자 있잖아요.
어, 어, 어.
어, 어. 그것도 걔네가 그냥 감자 감자 황감자 대흥단 감자 이렇게 하는데 얘네 하는 거 봐요. 자세히 봐봐요. 감자 감자 황감자 대흥단 감자 이게 <laughs> 그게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훈련을 시키고 옵션을 만든 거예요.
언제, 아니, 어릴 때부터 그 훈련 어떻게 시켜요?
계속 예. 어릴 때부터 그거를 해야만이 장군님, 장군님 앞에 설 수 있으니
복식호흡이 있네? 아, 노력할 수밖에 없, 없게 만드네.
그렇게 시켜요.
어머.
그러면은 이게 잘 사는 집 애들은 영원히 잘 살아야 되는 부분이지만 고위직의 자녀라도 대학을 가려면 세 가지 악기 무조건 해야 되고 세 가지 운동은 무조건 필수예요.
응, 응. 음.
그러면 못 사는 집 애들은 세 가지가 되겠어요? 여섯 가지 해야죠. 출신을 내가 어떻게든 보이려면.
바꾸려면, 음.
그러니까 정말 그러다가 뭐 운이 좋아서 김정은이 그 통역했던 애처럼 걔처럼 걔는 정말 못 사는 집 애인데 어떻게 보면 거기에 어릴 때부터 노력이 됐던 부분이라서 걔는 스카우트해서 올라간 거잖아요.
음. 어.
그런 케이스가 드문 거죠.
아니, 어릴 때부터 이제 그게 딱 박혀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장, 이게 한국 사람들은 모를 거예요. 김일성의 초상화 있는 앞에서는 방송해도 되나?
어, 돼, 돼요.
섹스도 하면 안 돼요.
그 집 안에 아닌데
초상화 있는 데서는 하면 안 돼요. 초상화 배지 달고 섹스하면 안 돼요.
아무도 안 보잖아요. 우리 집이잖아.
충성심이죠.
그럼 그만큼 박혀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아니, 근데 내 남편이 말 안 하면 모르는 거잖아요.
보고 할 수밖에 없죠. 서로서로 감시를 해야 되니까.
그럼 그 우리가 죄송합니다 하고 가서 해야 돼요? 혹시나 제가 만약에 실수를 했어. 그 감정에 이 <laughs> 북받쳐가지고 그 분위기에 북받쳐가지고 실수를 했어.
응. <laughs> 거기는 아니 감독님들, 아니 감독님들 웃지 마시라요.
그러면 가가지고 가서 <laughs>
아니 거기는 성교육 자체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남녀가 불타올라가지고 아니, 여자니까 할 수가 없네.
어어어어
감독님 쪽 오시라요.
<laughs> 어, 이렇게 했어.
이렇게 어 뭐 이렇게 해가지고 붙으면은 입술 자체를 댈 수가 없어요.
붙었어.
북한은 성교육이 안 돼 있어서. 그럼 남자라고 해봐요. 저한테 해봐요. 사동무 한번 한번 남자 연기 한번 해봐요.
내가 남자야?
예.
아, 저 수아동무.
어, 왜 그러십니까?
수아동무. <laughs>
아니 덕분에 지금 바로 이제 자본주의 부르주아에 물 젖었습니까?
아니 그래. 다시 울고.
이렇게는 하면 안 돼요. 할 수가 없어요.
어, 아 진짜요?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와서 이렇게 옆에 앉, 앉는 것까지는 괜찮아요.
응, 응.
사동무 이렇게 해가지고 사동무 왜 그러니?
아, 그래 뻘쭘하게 돼야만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항상.
아이 거기 좀 틀라.
수아 동무 얼굴 좀
뭐 하시는 겁니까?
<laughs> 알겠어요?
선 먹, 선 먹어야지 도끼로 잘라내기 전에 그런 거 하면 안 됩니다. 할 수가 없어.
아, 아니, 사람의 본능이라는 게 있잖아요.
할 수 없어.
어, 본능이 없어요?
그건 이불, 그건 이불 속에서.
아, 사진이 없는 김정은의 초.
사진이 없는 옥수수밭이나
아, 그러면 아기는 아기는 어떻게 낳아요?
아니면은 토끼, 토끼 우리나 무슨 돼지 우리나 소 우리나 어쨌든 안 보이는 어떤. 근데 장군님이 초상화가 있으면 그 안에서 하면 안 되지.
그럼 아기는 어디서 어떻게 낳아? 애들.
그 안에 그 어쨌든 대낮에도 하면 안 돼요. 불을 끄든지.
아, 내 눈에만 일단 안 보이면 되는 거예요, 사진.
네, 그렇죠.
호텔에도 다 있잖아요.
북한의 호텔까지 가는 사람 없죠. 어, 모텔이 없으니까. 모텔, 호텔 이런 거는 사치니까 없잖아요. 일하기 바쁜데요. 뭐 일하러 나가야지 집에서 누가 한가하게. 그러면 이자처럼 뭐 병원 같은 경우에는 실험실 이런 데는 없잖아요. 그런 데서는 <laughs> 뒤에서 뭐 하는 경우는 뽀뽀까지는 괜찮은데 섹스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할 수가 없어요.
아,
그리고 결혼 전에 만약에 혼전 임신했다 그러면 총살이에요.
아,
할 수가 없어요.
어머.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초등학생은 그런 짓도 안 하겠지만 중학생도 그런 짓 안 하겠지만 대학생 때 했다. 나무 한 차 큰 진짜 한, 한 칠 톤인가 팔 톤인가 나무를 붓고 남녀 둘 세워놓고 시범으로 불태워 죽였어요.
그게 고위층이면요?
고위층이면 걔네만 죽이면 안 되지. 다 사돈의 팔천까지 다, 다 죽여야지.
아, 고위층 필요 없네, 그런 것도. 아,
사상적으로 준비된 사람은 그런데 하면 안 되지.
어, 무섭다.
대학 때, 중학교 때인가, 여기를 말하면 고등학생이죠. 중학교 때 둘이 좋아해가지고 스킨십 하다가 발각이 된 거예요. 이 섹스나 뭐 임신까지는 아닌데 걔네 불태워 죽였어요.
음. 다 보는 데서.
네, 다 본 앞에서. 남한 드라마 봐도 총살이에요. 그러니까 몰래 봐야 되는 거고.
아니, 요즘에는 많이 보죠.
요즘은 그래도 많이 보죠. 근데 걸리면 죽죠.